예, 이번 시간에는 무역계약서와 일반거래조건 협정서에 대해서 배우는 시간입니다. 자, 여러분, 제가 그전 시간에 말씀드렸듯이 무역계약은 불요식 계약이기 때문에 구두 또는 문서 어느 것으로나 가능하겠습니다. 하지만 실제 거래를 하다 보면 중간에 구두로 계약한 내용이 변경되었을 수도 있고, 변경되었는데 서로가 인정을 안 하는 경우도 있고, 그래서 가끔씩 분쟁이 발생하기도 합니다. 또 이러한 분쟁을 막기 위해서 계약서는 반드시 그런 내용들을 보완하는 내용들이기 때문에 계약의 증거로 쓰일 수 있기 때문에 계약서가 필요하다고 볼 수 있겠고, 일반 거래 조건 협정서라는 것은 보통은 아, 작성을 안 하는 경우도 많고 많이 쓰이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여러분들이 거래를 하다 보면 아주 큰 회사하고 거래를 할 때나 이러한 경우에 그 회사에서 일반 거래 조건 협정서를 요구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초보자들은 이러한 어, 협정서를 손을 댈 일이 많지는 않겠는데요. 그래도 한 십 년 정도 넘으면 이러한 거래 조건 협정서를 읽고 보고 해석하고 또한 어, 수출상 입장에서 넣어야 될 부분들은 서로 협정을 하고 그렇게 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실제 내용은 한두 페이지가 아니라 작게는 몇십 페이지에서 크게는 아주 두꺼운 책 한 권 정도 될 정도의 백 페이지 이상의 분량을 협정서로 보내주는 경우도 있습니다. 여러분들 그런 것들에 대해서 오늘은 배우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무역계약서에 대해서 살펴볼 것 같으면, 자, 계약서의 법적 성질은 자, 구두나 문서 또는 어, 어떤 형식으로도 어, 계약이 성립될 수 있기 때문에 이 무역계약은 불요식 계약이라고 합니다. 이에 상대적인 개념은 요식 계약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어, 수출상이, 즉 어, 매도인이 계약과 일치하는 물품을 제공하고 또한 계약과 일치하는 서류를 제공할 의무가 있고, 또 매수인인 바이어는 이를 수령할 의무가 있고, 이 인도를 수령한 다음에 대금을 결제해야 되는 의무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쌍무계약이라고 합니다. 이에 상대되는 개념은 편무계약이 되겠습니다. 또한 무역계약은 상대방의 청약, 청약을 했을 때 청약의 상대방이 이를 승낙함으로써 계약이 성립되는 것이기 때문에 낙성계약이라고 하겠습니다. 이에 반대되는 개념은 요물계약이 되겠습니다. 또 무역계약은 반드시 대가를 받고 하는 거래입니다. 그래서 물품을 팔면 그에 대한 대금 결제가 이루어지기 때문에 유상계약에 해당하겠습니다. 이에 대립되는, 이에 상대되는 개념은 무상계약이 되겠습니다.
자, 무역계약서는 아, 원래 지금 잠전에 말씀드린 바와 같이 불요식 계약이고 또한 낙성계약이고 또 대가를 받고 하는 유상계약입니다. 그래서 무역계약서를 반드시 작성해야 되는 것은 아닙니다. 무역계약서 없이도 얼마든지 무역거래는 이루어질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것은 아, 내국 간의 거래도 심지어는 그러한 경우가 발생하는데, 국제 간의 거래에서 매매 대상이라든지 대금 결제 방법이라든지 주요한 내용에 대해서 서로가 확인을 하고 어, 이것을 서명을 했다면은 그 이후에 분쟁을 줄일 수 있는 역할을 하겠습니다. So, 그래서 무역거래가 국제 간의 거래에서 발생하는 분쟁이라든지 다툼, 이러한 경우가 생길 때 이런 분쟁과 마찰의 소지를 줄이는 역할을 하게 되겠습니다. 자, 무역계약서는 어, 분쟁과 마찰의 소지를 줄이는 역할을 하고 계약 내용을 명확하고 명확하게 하고 그 다음에 계약 내용에 대해서 증거로서도 쓰일 수가 있습니다. 또 이로써 분쟁이 감소하고 분쟁이 감소함으로써 무역 거래가 원활화되겠지요. 자, 이러한 내용들에 대해서 한번 구체적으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에 어, 매도인과 매수인의 관심사는 아, 동일하지가 않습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자, 매도인은 어떤 데에 가장 관심이 많겠습니까? 자, 대금 결제를 얼마나 하면 간편하게 받을 수 있을까? 이런 데에 대한 관심이 주요 관심사가 될 것이고요. 그 다음에 매수인 입장에서는 그러한 대금 결제는 자기가 해야 될 의무이지만 자기가 어, 계약과 일치하는 물품을 어떻게 받을까? 그리고 그 품질의 조건은 어떻게 받을까? 그 다음에 가격 조건이라든지 납기, 그 다음 납기는 어떻게 될까? 그 다음에 수입을 했을 때 이 물품을 판매할 때 이 판매에 대한 전망은 어떨까? 이런 데에 대한 관심이 많습니다. 즉 말하자면 매도인의 관심사와 매수인의 관심사는 반드시 일치하지는 않겠죠. 상대되는 어, 매수인에게 유리하다면 매도인에게 약간 불리할 수 있고, 매도인에게 유리하다면 그것은 매수인에게 조금 불리하겠죠. 예를 들어 선수금 결제를 했다. 그러면은 매수인 입장에서는 먼저 대금 결제를 먼저 일부분이라도 해야 되기 때문에 선수금을 몇 퍼센트로 할 것이냐, 이런 것에 대한 것도 미리 정해놓고 하는 것이 어, 계약서에 명문화 시킨다면 이러한 내용들에 대해서 다툼이나 분쟁의 소지가 아, 줄어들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일단 무역계약서는 아, 계약 내용을 보다 명확하게 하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또한 아, 무역계약서는 서로의 합의에 대한 내용들에 대해서 시간이 지난 다음에 까먹고 착각하고 오해하는 수도 있습니다. 실제로 담당자가 아, 한 명이서 딱 그 물품에 대해서 그 바이어에 대해서 서로 일 대일로 하는 경우도 있지만 담당자가 중간에 휴가를 간다든지 이렇게 해서 내용이 와전되거나 잘못 작업이 될 수도 있고 바이어 측에서의 요구사항도 틀려질 수가 있습니다. 이러한 경우에 그 분쟁을 줄이고 계약 내용에 대해서 보다 확실하게 하려면은 이 무역계약서를 참고로 하시면, 하면은 그 무역계약서에 있는 내용대로 했을 경우에는 착오가 없겠습니다. 그래서 그 계약 내용에 대한 증거로서 어, 이것은 활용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해의 소지를 줄이고 보다 원만한 거래를 할 수 있는 역할을 하게 되는 것이죠. 또한 이렇게 이제 하다 보면은 서로가 다른 일로 시간을 낭비할 필요가 없습니다. 시간과 비용을 들일 필요가 없이 매, 무역 계약서에 나와 있는 내용대로 어, 매도인은 계약과 일치하는 물품을 제공하는 데 최선을 다하고 매수인은 그에 대한 물품에 대한 내용들을 계약서에 있는 내용과 일치하나 안 하나를 확인한 이후에 대금 결제를 할 수 있기 때문에 무역 분쟁은 아, 당연히 감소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자, 무역계약서의 필요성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자, 무역계약서를 자, 구두 또는 문서에 의해서 어, 무역계약이 성립되기 때문에 무역계약서가 반드시 필요한 것은 아니지만 계약의 내용을 보다 명확히 하고 계약 내용에 대한 증거로서 이것이 활용되기 때문에 무역 분쟁이 줄어들고 또 무역 분쟁이 줄어들음으로써 무역 거래가 보다 활성화될 수 있는 그러한 역할을 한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무역계약 그럼 문서화는 어떤 식으로 하는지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판매 확인서라는 게 있고요. 그 다음에 바이어가 주문할 때 purchase order라고 합니다. 구매 주문서라는 게 있고요. 그 다음에 sales contract라고 해서 자, 직접 계약서를 사용하는 방식이 있고 그 외의 방식도 있습니다. 그 내용에 대해서 하나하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판매 확인서를 보겠습니다. 판매 확인서는 자, 매도인이 매수인의 주문에 의해서 딱 승낙이 되면은 판매 확인서를 작성을 해서 교부하고 정본 및 부본을 어, 서명란에다가 서명을 한 다음에 각각 한 부씩 보관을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 판매 확인서는 매도인이 발행하는 어, 문서인데, 자, 매도인이 어, 주문에 대한 승낙 이후에 정본하고 부본 한 부씩 만들어서 어, 상대방에게 보내줍니다. 그러면 상대방이 그것을 보고 팩스를 받은 다음에 거기에다 서명을 하고, 시간이 오래 걸리는 경우는 물론 어, 우편으로 하는 방법도 있지만 어, 요즘에 그렇게 우편으로 해서 어, 계약서를 주고받는 경우는 대단히 드문 경우고요. 그냥 팩스를 보내서 상대방이 서명을 해서 그 서명을 한 것을 서로 다시 보관을 합니다. 상대방이 하는 서명을 우리는 카운터 사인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상대방이 하는 사인을 카운터 사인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런 방법은 주로 영국이라든지 프랑스, 유럽 국가에서 많이 활용하는 방법입니다. 자, 여러분들께 말씀드렸지만, 자, 카운터사인, 거래의 상대방이 서명하는 것을 카운터 사인이라고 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구매 중인 주문서라는 게 있습니다. 그 일반적으로 얘기하면은 또 짧게 얘기하면 피오라고 부릅니다. Purchase Order, Purchase Order Sheet이라고 할 수가 있는데요. 자, 구매 주문,